여러분, 안녕하세요. 사람은 누구와 가까이 지내고 누구의 말을 듣느냐에 따라서 지혜로워지기도 하고 어리석어지기도 합니다. 본문은 그런 경우에 대한 말씀입니다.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, 그리고 지혜 있는 사람이나 먼저 세상을 산 어른들을 통해 우리에게 바른 삶을 가르치고 알게 하십니다. 그런데 훈계와 가르침을 존중하고 받아들여서 어긋난 길을 바로잡으며 지혜로운 말씀에 가까이 하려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, 어떤 사람은 그 훈계들을 무시한 채 멋대로 행동하다 자신은 물론 공동체까지 곤란하게 만들고 자기처럼 본능대로 사는 사람들과 계속해서 어울리며 점점 망하는 길로 가게 합니다. 나는 어떤가요? 요즘 내가 가까이 하는 사람들은 누구이고 또 들으려고 하는 말들은 무엇인지 솔직하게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. 요즘 내가 가까이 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? 내 기분을 맞춰주면서 간섭하지 않는 관계들만 유지하고 어딘가 불편하게 하는 말은 잔소리라고 선을 긋고 있지는 않는지요. 내 영혼을 살리는 것은 듣기 좋은 말보다는 잔소리라고 여기던 그 교훈들일 때가 많습니다. 때로는 회초리처럼 아파도 영혼을 살리는 말씀과 지혜 있는 말씀들 곁에서 오늘 하루도 성숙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! 호! 오늘도 힘내세요.